야, 오늘 엄청 오르네요. 금요일날도 좀 다 올랐었어. 포스코 DX 뭐 한 장 남은 거 의미도 없고. 야, 네오위즈 한 장, 네오위도 한 장. 야, 아시아나 7%! 예코 얘 웬일이야? 3만원 주고 샀는데 지금 4,600원. 에어부산 5%, 제주항공 3%, CGV 2%. 야, 이거 지금 오늘 아시아나가 지금 7%라는, 야, 아시아나 뭐 있어 오늘? 뭐 있나? 야, 7% 올랐네? 야, 이거 저번 주 뭐 막 떨어질 때 저번 주 월화수 목 월화수까지 막 매입했던 분들, 단타 치는 분들, 야, 이거 대박인데? 7%면? 오늘은 다 올랐잖아. 이렇게 내린 뭐 제가 가진 게 내려간 게 지금 뭐 코스모화학도 올랐어. CJ 씨푸드도 올랐네. 다 올랐네요. 자, 이거는 예, 이런 날은 어떡한다? 살 게 없습니다. 전 그날 마이너스가 아니면 안 사요. 마이너스 해야지만 사. 이런 날은 어떻게 한다? 예, 이제 예, 카드 현금 서비스 받은 거 <laughs> 대출 받은 거 갚아야지. 오늘 저기 들어온 돈이 오늘 한 120만 원 들어올 거예요. 그거는 예, 빚 갚겠습니다. 예, 갑니다. 우리 카드부터 갚자.